그날 페르시아 한 나라의 미래가 한 젊은 여자의 용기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한 말, 죽으면 죽으리라. 그 한마디가 역사를 바꾸게 됩니다. 에스더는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었습니다. 그녀는 사촌 모르드개의 보살핌 아래에서 자라났어요. 조용하고 따뜻한 성격, 겉모습도 아름다웠지만 그보다 더 빛났던 건 차분한 지혜와 배려의 마음이었습니다. 어느 날 페르시아 왕이 새로운 왕비를 찾겠다고 했습니다. 나라 곳곳에서 많은 젊은 여성이 선발되어 궁으로 모였죠. 그리고 에스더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궁에서는 모두가 더 돋보이고 싶어 꾸미느라 분주했지만 에스더는 과하게 나서지 않았습니다. 말할 때도 조심스럽고 늘 겸손했죠. 그 단정함, 그리고 깊은 눈빛, 그 모든 것이 왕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에스더는 페르시아의 왕비가 됩니다. 하지만 왕비가 되었다고 해서 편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시대 페르시아에서는 유대인을 오해하거나 싫어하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근거 없는 소문도 많았고 누군가 악의적으로 말하면 왕에게까지 나쁜 이야기가 전달될 수 있었죠. 그래서 모르드개는 조용히 조언했습니다. 지금은 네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말하지 말아라. 에스더는 그 조언을 따랐습니다. 그녀는 왕비였지만 나는 유대인이다 라는 정체를 아무에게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 무렵 왕 옆에는 하만이라는 권력자가 있었습니다. 지위는 높았지만 자존심이 강하고 쉽게 화를 내는 사람이었죠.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하지 않자 하만은 크게 분노했습니다. 그 분노는 점점 커졌고 결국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 버렸습니다. 하만은 왕에게 말했어요. 이 나라에 문제를 만드는 민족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을 없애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왕은 그의 말을 그대로 믿었고 유대인을 죽이라는 조서에 도장을 찍어버립니다. 나라 전체가 충격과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 말을 들은 모르드개는 옷을 찢으며 슬퍼했습니다. 왕궁 앞에서 울며 기도했고 곧바로 에스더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 속에 에스더의 마음을 뒤흔드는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에스더야, 네가 이때 왕비가 된 것이 바로 이런 일을 위해서일지도 모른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에스더의 손이 떨렸습니다. 민족 전체가 위험한 상황. 하지만 그녀가 나서지 않으면 아무도 이 상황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하나. 왕에게 허락 없이 나아가면 죽을 수도 있다. 그것이 궁궐의 무서운 규칙이었습니다. 에스더는 두려웠습니다. 혼란스러웠고 도망치고 싶기도 했죠. 지금 내가 나서야 하는 걸까? 그 질문이 마음속에서 계속 울렸습니다. 에스더는 사람들에게 부탁했습니다. 삼 일 동안 금식하며 함께 기도해주세요. 그녀도 삼 일 동안 음식을 끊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몸은 약해졌지만 마음은 점점 단단해졌어요. 그리고 세 번째 날, 에스더는 조용히 숨을 들이쉬며 말했습니다. 왕에게 가겠습니다. 죽으면 죽을 뿐입니다. 궁궐의 큰 문이 열렸습니다. 에스더가 왕 앞으로 걸어가는 동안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궁 안은 고요했습니다. 왕이 아무 말 없이 에스더를 바라보는 그 순간 모든 것이 결정될 것처럼 느껴졌죠. 그런데 왕이 금홀을 들어 에스더에게 내밀었습니다. 허락한다는 뜻, 그리고 희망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에스더는 바로 모든 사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왕과 하만을 연이어 연회에 초대했습니다. 말할 정확한 순간을 기다리며 천천히 움직였죠. 두 번째 연회에서 왕이 물었습니다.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에스더는 조용하지만 확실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왕이여, 저와 제 민족이 죽을 위기에 있습니다. 왕은 놀랐고 하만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잠시의 침묵 끝에 에스더가 말했습니다. 우리를 죽이려 한 사람은 바로 하만입니다. 왕은 크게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하만은 그 자리에서 끌려가 처벌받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하만이 모르드개를 달려고 세워두었던 교수대에 정작 자신이 달리게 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악한 마음이 결국 자신을 무너뜨린 것이죠. 하만이 사라진 뒤 왕은 새로운 조서를 내렸습니다. 유대인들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게 정당한 권리를 준 것입니다. 죽음의 날이 될 뻔했던 하루는 오히려 구원의 날이 되었고 유대인들은 서로를 끌어안으며 기뻐했습니다. 이 날을 기념해 만들어진 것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부림절입니다. 에스더는 두려움 속에서도 옳은 선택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도망치지 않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민족을 살렸습니다. 한 젊은 여인의 용기, 그리고 믿음, 그리고 그 한마디, 죽으면 죽으리라. 이 말은 목숨을 걸겠다는 다짐이자 나는 옳은 길을 선택하겠습니다 라는 에스더의 고백이었습니다.